주먹을 맞춰 춤을 좀 네. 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붕어나라TV 붕쌤입니다. 실전 외통 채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올해 초에 그 실전 중통 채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중통 채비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으니까 영상을 천천히 한번 보시고 하시면은 재료만 준비되어 있으면 누구나 쉽게 금방 만들 수가 있고요. 오늘은 외통채비입니다. 이 상단에 찌고무가 이렇게 있고요. 스토퍼 두 개씩을 장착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어느 낚시 기법이나 다 똑같은 상태이고요. 여기서부터는 조금씩 다르죠. 그 다음에는 스토퍼 두 개가 들어가고 핀도레가 하나가 들어가고 다시 스토퍼가 들어갑니다. 바로 여기에서 여기까지 구간이 원줄이 유동이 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물론 당연히 붕어가 입질을 했을 때 요만큼 이동을 해서 찌가 이렇게 있다가 물속으로 쑥 빨려 들어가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그리고 요 아래쪽에는 지금 튜브를 기본적으로 보통은 그 15cm 짜리를 절반을 잘라서 사용을 하기도 하지만 지금 여기는 그 15cm 짜리를 4분의 1로 잘라서 튜브를 삽관을 시켜 놨습니다. 그 다음에 맨 끝에는 다시 한 번 더 스토퍼를 달고요. 맨 끝에는 핀도레, 원줄 끝에는 이제 핀도레가 달려있는 상태가 되는데, 이 핀도레 원줄을 핀도레에 연결하는 요 매듭 부위는 습관적으로 짧게 주지 않고 길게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줄 끝에는 당연히 이제 핀도레가 달려져 있겠죠. 그 다음에 이 핀도레 끝에는 목줄이 달리게 됩니다. 자, 요런 식의 그 외통 채비 구성도를 좀 가지고 있고요. 하나하나 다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이 스토퍼는 일자형을 쓰면 안 된다라고 계속 설명을 드렸죠. 일자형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특히나 요 위쪽 부분은 찌고무 부분은 상관이 없는데 이 아래쪽에 이 봉돌하고 봉돌이 연결이 되어 있는 요 핀도레의 그 구멍, 동그란 구멍 부분 있죠. 원줄이 관통이 되고 있는 부분.
이 부분이 일자형이라면은 이 구멍에 딱 껴가지고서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종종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스토퍼들은 일자형이 아니라 O형 타입의 쓰려면은 위에서부터 아랫단까지 다 동일한 것들을 좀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회사는 어떤 회사 것이 더 좋냐 안 좋냐 뭐 이런 것보다는 O형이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지금 요 찌고무는 저는 소자보다는 중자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게 가장 좋다라고, 모양새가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는 좀 아시긴 하겠죠. 전체가 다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뭐 종류가 다양하지만은 저는 찌고무는 이렇게 생긴 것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제 개인적으로 써본 결과 이렇게 생긴 찌고무가 가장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자, 여기는 이제 그 봉돌이 달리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핀도레 얘는 지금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맨 오른쪽 원줄 끝에 있는 요 핀도레는 18호짜리 핀도레입니다. H사의 핀도레입니다. 국내에서 이렇게 생긴 핀도레는 이게 그 호수가 예를 들어서 똑같이 18호, A4 18호, B4 18호 이렇게 돼 있다고 하더라도 무게가 달라요. 크기가 다릅니다. 제가 몇 가지를 이렇게 쭉 사가지고 한번 확인해 본 결과 H사의 18호 핀도레가 가장 좋더라고요. 뭐 다른 게 뭐 나쁘다라고 편파적으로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전 그래서 이 H사의 핀도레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소품, 이런 소품, 이런 핀도레, 뭐 얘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은 작은 것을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계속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큰 것을 사용을 하게 되면 찌맞춤 할 때 그 무게만큼 찌가 다 견뎌야 하기 때문에 작은 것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찌맞춤은 어떻게 하고 있는 건지는 아시겠죠? 이 상태에서 봉돌만 없이 찌 달고 목줄 달고 바늘까지 다 달고 그리고 캐스팅을 해서 아카시아 507, 아카시아 전자 507L 타입 이런 종류의 찌를 기준으로 해서 하절기에는 오목 찌맞춤을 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죠.
이게 이제 그 찌맞춤을 할 때 침력이 부력으로 작용하는 부분은 별도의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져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좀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침력이 부력으로 작용한다는 얘기는 오목 찌맞춤을 했는데 실전 낚시를 할 때에는 5목 이상 노출이 돼서 낚시를 하고 있는 거죠. 찌맞춤을 5목을 했는데 어떻게 6목, 7목, 8목을 노출을 시키느냐, 그것이 가능하느냐. 그 잔교 뒤쪽에 오, 좋았어, 좋았어. 아우, 버텨라 제발 라고 하는 질문인데 별도의 영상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별도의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진 영상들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그거 한 번씩 보시면은 금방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튜브 삽관은 지금처럼 날씨가 더울 때는 이 삽관이 <laughs> 쉽지가 않습니다. 손의 온도도 많이 올라가 있고 튜브도 뜨거워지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쉽게 원줄을 집어넣는 방법은 좀 차갑게 해야 됩니다. 아니면 물을 묻히거나 이러면 좀 쉽습니다. 지금 이 원줄은 제가 이제 1.75호나 1.5호 semi floating 원줄, 모노줄 뭐 이것도 괜찮고요. 이런 것들을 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튜브는 내경이 0.4mm 짜리 튜브입니다. 0.4mm이지만 0.5mm 짜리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거를 이제 4분의 1이나 절반 정도 잘라서 원줄에다 바로 꽂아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외통 낚시 채비 만드는 법은 이런 식으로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그 소품은 진짜 작은 거, 작은 거를 좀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작은 소품에 대한 신뢰도가 안 써봐서 신뢰도가 없기 때문에 좀 불안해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여태까지 낚시한 거가 다 이런 채비예요. 얘네 충분히 잘 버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자, 이렇게 생긴 거가 하나가 있는데 얘는 외다리 채비입니다.
보통 외통낚시, 양어장에서 이제 외통낚시를 하시든지 중통낚시를 하시든지 할 때에는 바닥이 거의 뭐 큰 문제가 없이 균일하겠죠. 약간의 이제 오차 범위권 안에서 돌멩이가 살짝 있더라 그러더라도 큰 돌멩이가 많이 있거나 뭐 이렇지는 않는단 말이죠. 근데 자연지나 첫낚시 이런 데는 양어장처럼 바닥이 일률적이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외다리 채비를 일시적으로 좀 사용을 하게 되는 것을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바닥에 풀이 이렇게 이렇게 많이 있거나 그럴 경우에 이런 외통채비나 중통채비가 바닥에 거의 누워있는 상태가 될 것인데, 그런 이물질, 풀 이런 것 때문에 붕어들이 입질을 했을 때 이 원줄이 유동이 되고 있는 바로 이 구간에서 걸리적거리고 입질이 좀 불편하게 입질지 움직임을 좀 방해하는 그런 동작들이 장애물로 좀 발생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원줄이 유동이 되고 있는 이 구간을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 가지고 외다리 채비를 요만큼 물속에 수직으로 세웁니다. 그래서 붕어들이 입질을 했을 때 이 정도 길이만큼의 풀이 올라오거나 이물질들이 이렇게 있다고 하더라도 원줄이 유동이 되고 있는 바로 이 구간만큼은, 그 구간에서만큼은 자유로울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는 거죠. 이 외다리 채비 만드는 영상도 제가 한번 올려 놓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 강선은 바다에서 사용을 하는 가지채비의 일부를 좀 가져온 거고요. 그 다음에 대형 스토퍼가 들어가고 동그란 그 스티로폼, 부력재죠. 이런 것도 다 팔아요. 자, 그것을 꼽고 아래쪽에는 초기 버전에서는 봉돌을 고정을 시켜 놨는데요. 지금은 자, 이런 식으로 봉돌을 빼서 다른 거를 꽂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이렇게 꽂아서 나중에 상황에 따라서 봉돌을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물속에 들어가면 무조건 수직으로 씁니다.
실제 물속에 들어가게 되면 완벽하게 수직으로 있지는 않지만 살짝 기울어진 상태로 유지가 됩니다. 자, 이것도 물속 엿보기라고 하는 별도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에 대한 영상도 촬영을 해서 올려놓은 것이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를 해서 보시면은 실제 양어장에서 낚시를 할 때 어떤 원리 때문에 어떤 과정에 의해서 물속에서 붕어가 어떻게 입질을 했기 때문에 찌가 움직이고 원줄이 이렇게 관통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육안으로 쉽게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외통 낚시, 중통 낚시에 대한 메커니즘도 동일하니까 여기에 이제 뭐가 달렸느냐에 대한 차이뿐인 것이지 나머지 채비 만드는 것은 동일합니다. 물론 이제 중통 낚시에서는 튜브는 없겠죠. 요거는 지금 외통 낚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런 외통 낚시 채비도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차분히 요런 재료들만 준비가 되어 있다면은 만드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서 제일 어려운 것은 얘예요, 얘. <laughs> 튜브 꼽는 거. 이거 하나가 조금 어려울 뿐이지 나머지는 뭐 금방입니다. 금방. 그래서 아카시아 이 봉돌은 이제 몇 그램짜리냐면은 2.8g짜리입니다. 지금 하절기에는 찌 부력의 4배짜리를 사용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찌맞춤 한 상태에서 그 찌 남아있는 찌 부력의 4배가 아니고요. 원래 찌맞춤이 되지 않은 원래 순수한 찌 부력의 4배짜리 봉돌입니다. 아카시아 507, 아카시아 전자 507L은 모두 0.7g의 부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0.7 곱하기 4는 2.8이죠. 이건 기성품 봉돌이에요. 2.8g의 봉돌을 사용합니다. 찌맞춤에 대한 부분은 이 상태에서도 설명이 가능하겠죠. 봉돌만 없는 상태에서 찌 달고 캐스팅을 해서 찌 다리에다가 편동을 감아서 오목까지 찌맞춤을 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부분은 수심을 찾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수심은 어떻게 찾아요? 그때서부터는 봉돌을 달고 찌 고무를 위로 쭉 올려서 이 정도쯤 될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한 상태에서 떡밥까지 달고 캐스팅을 하겠죠.
하면서 찌톱 노출이 얼마큼 될 것인지를 얘를 올리고 내려서 수심을 찾는 과정입니다. 이것도 중요합니다. 수심 찾는 거. 그러니까 이것도 무시하지 마시고요. 오목 찌맞춤이 되어 있으면 오목 이상 찌톱을 노출을 시키시면 되고요. 근데 아직 뭐 동절기는 좀 남아있죠. 동절기는 그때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고요. 하절기 모드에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겠죠. 바늘에 대한 종류는 뭐 어떤 거를 쓰시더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지금 주로 6호 바늘을 지금 하절기 모드에서는 6호 바늘을 좀 주로 사용을 하는데요. 나중에 이제 목줄이 이제 끊어지거나 목줄을 교환을 할 때 그러면 찌맞춤을 다시 해야 됩니까? 6호 쓰다가 나 7호 쓰고 싶은데, 아니면 5호 쓰고 싶은데? 그렇진 않습니다. 6호를 기준으로, 6호 바늘을 기준으로 둬서 찌맞춤이 되어 있다면 얘를 5호를 쓰시든지 7호를 쓰시든지 그냥 그대로 낚시를 하셔도, 또 한 가지, 목줄 길이가 길고 짧고 다르게 사용을 해도 찌맞춤을 했었던 부분하고 상관이 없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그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내림낚시가 아니기 때문에 내림낚시는 길이가 일정하게 맞추죠. 근데 얘는 처음에 목줄을 묶어서 만들어 놓으실 때 길이를 일정하게 맞춰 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보통 전체 목줄 길이는 50에서 55cm 요 정도의 그 목줄을 자르고 바늘을 묶어서 사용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약간씩의 그 길이에서 전체적인 바늘과 왼쪽 바늘과 오른쪽 바늘 전체 그 바늘 길이에서는 조금씩 몇 센티미터씩은 차이가 나고 길게는 조금 더 큰 오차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목줄 길이는 좀 들쑥날쑥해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요렇게 이런 침력이 부력으로 작용을 하는 봉돌 아래쪽에 요 부분에 대해서는 찌가 담당을 하기 때문에 찌가 이제 그 얼마나 일을 잘 해주는지는 잘 한번 살펴보시고 챔질에 대한 타점을 잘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외통채비 만드는 것은 충분히 설명을 다 드렸을 것 같은데요. 이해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이런 그 준비물들, 몇 가지 준비물들만 잘 준비를 하신 다음에 똑같이 한번 만들어서 낚시터 현장에서 한번 그 차분히 천천히 인내심을 갖고 외통 낚시를 한번 해보시면 분명히 좋은 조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확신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다음에는 낚시터 현장에서 인사를 다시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붕어나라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